팬데믹 상황이 서서히 종결되면서 한국과 일본은 이제 서로 왕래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일본인들, 그중에서도 일본 유명인들이 현재 한국 여행을 왔다가 일본에서는 세계 최고의 명품 소리를 듣는 이게 길거리에 널브러져 있는 모습을 보고 경악했다고 하는데요. 도대체 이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요술버선입니다. 일본인 관광객들은 한국에 왔을 때 꼭 사가야 하는 상품으로 양말과 버선을 꼽는다고 합니다. 실제 한국관광공사는 공사 운영 페이스북 일본인 회원들을 대상으로 한국 재래시장에서 쇼핑하고 싶은 아이템에 대한 설문조사를 진행한 적이 있습니다. 총 495건이 접수된 결과 가장 쇼핑하고 싶은 품목 1위는 요술버선이 꼽혔습니다. 무려 10.3%의 사람들에게 선택을 받았는데요. 요술버선 다음이 9.3%인 양말이었고 식품 첨가물인 향미증진제가 6.1%로 3위. 그 뒤로 믹스커피, 스테인리스 반찬통, 몸빼바지가 순위에 올랐습니다. 특히 70가지가 넘는 품목 중에서 요술버선이 가장 높은 순위를 차지했다는 것이 정말 아이러니한데요. 한국에서는 이제 한물간 패션으로 소위 촌스럽다는 반응이 지배적입니다. 하지만 일본인들과 전세계 해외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요술버선이 필수 아이템이자 세계 최고의 명품 부럽지 않은 아이템으로 꼽힌다고 합니다. 심지어 요술버선은 과거 포털 사이트를 뜨겁게 달구기도 했습니다. 대체 왜 이렇게까지 인기가 많은 걸까요? 그건 2018년으로 거슬러 올라가야 하는데요. 2018년 1월 일본의 한 만화가인 타키나미 유카리는 요술버선을 극찬하는 내용의 만화를 트위터에 업로드했고, 이때부터 요술버선은 유명세를 타기 시작하면서 일본의 젊은이들 사이에서 엄청나게 인기를 끌었습니다. 요술버선이 일본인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이유는 일단 저렴한 가격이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가 다양한 디자인이었고, 세 번째로는 쉽게 벗겨지지 않는 착용감과 수면 양말을 뛰어넘는 보온성 때문이라고 합니다. 특히 일본은 주택 구조의 특성상 한국처럼 방바닥에 온돌을 깔 수가 없는 구조입니다. 때문에 수많은 일본의 가정집에는 코타츠라고 하는 숯불이나 전기 등의 열원 위에 틀을 놓고 그 위로 이불을 덮는 난방기구를 겨울마다 창고에서 꺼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코타츠를 나오면 그 추위는 어떡하나요? 일단 한 발 한 발 걸을 때마다 시린 발바닥을 보호하기 위해서 슬리퍼도 신어보고 양말도 신어보지만 해결이 어려웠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본 내에서 한국인들이 신는 것처럼 수면 양말을 신고 다니는 게 일상이었는데, 이 요술버선이 수면 양말보다 디자인도 훨씬 다양하고 착용감도 좋고 보온성이 좋고 무엇보다도 한 켤레에 2, 3천 원 하는 아주 싼 값에 구입할 수 있다 보니 일본인들은 한국에 왔다 하면 재래시장에서 요술버선을 쓸어가는 경향을 띈다고 합니다.
또한 2020년에는 뉴스 및 엔터테인먼트를 주로 다루는 버즈피드에서 고바야시 아키코라는 한 기자가 요술버선에 대해 다루기도 했었는데요. 당시 팬데믹으로 인해 재택근무가 일본에서도 당연시 여겨졌는데 당시 겨울이었고 사람들은 발시림을 경험하고 있다고 말하며 요술버선을 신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자신은 온라인으로 구입할 수 있었다고 말했는데요. 왜 더 빨리 주문하지 못했을까? 우편으로 보내면 배송비가 싸다고 하는 신쇼카이 홈페이지에서 동물무늬 버선을 구입했습니다. 가격은 세 쌍 세트 1,400엔이었고 배송료는 510엔이었습니다라며 요술버선을 소개하기까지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후에는 자신의 버선을 게시하면서 더 재밌고 더 예쁜 패턴이 나왔으면 좋겠다며 후기를 남기기도 했습니다. 또한 그녀는 버선의 특성에 대해서도 말했는데요. 걷기가 미친 듯이 쉽습니다라고 하면서 본인이 신던 기존의 양말은 걸을 때마다 미끄러져서 발에 자극을 주었지만 버선은 종아리를 완벽히 감싸고 차가운 공기가 들어가지 않도록 한다고 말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따뜻함은 상상할 수 있는 것 이상이라고 했는데요. 버선 안쪽에는 털이 가득해 보온성이 최고입니다. 발가락이나 발목이 차갑지 않다고 네티즌들에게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요술버선은 여러 가지 특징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특히 발바닥에 미끄럼 방지 패드를 두어 걸을 때마다 미끌리는 다른 양말과 차이를 두었다며 특징을 설명했습니다. 해당 기사를 읽은 수많은 일본 네티즌들, 심지어 남자 여자 할 것 없이 집에서는 요술버선을 신어야겠다는 댓글을 남겼는데요. 겨울만 되면 발이 시려 집에 있기가 싫어. 아니면 미국인들처럼 신발을 신고 싶은데 그럴 수 없잖아. 그럴 때 이 버선이 제격인 것 같아. 당신 덕분에 버선을 알게 됐고 저는 지금 신고 있습니다. 비록 저렴한 값에 내구성이 조금은 떨어지기는 하지만 떨어지면 또 사면 되는 부담 없는 가격이기 때문에 난 1년에 한 번은 꼭 버선 쇼핑을 할 것입니다라는 반응을 보여주었습니다. 사실 버선 외에도 일본인들을 비롯해 전 세계를 강타하고 있는 다양한 한국의 옛날 물건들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대표 할매템이라고 불리는 호랑이 담요입니다. 한국인들이 봤을 때는 이제 정말 촌스러운 문양의 담요이지만 외국인들에게는 없어서 못 구할 정도의 아주 귀한 아이템이라고 합니다. 강렬한 색감과 촌스러운 디자인이 해외에서는 매우 독특하고 이국적으로 받아들여지며 겨울철 집에 하나씩은 있어야 하는 아이템이라고 하는데요. 실제로 아마존에서 품절 사태가 벌어질 정도로 뜨거운 인기를 누렸습니다. 안락하고 따뜻하며 가볍다는 평이 대체적이고 외국인들은 특히 호랑이가 그려진 디자인을 선호한다고 하네요. 뿐만 아니라 한국 드라마 킹덤이 전 세계에서 큰 인기를 누비며 그들이 쓰고 있던 갓은 외국인들에게 신의 모자라고 불리며 불티나게 팔리고 있다 합니다. 실제로 킹덤이 공개된 이후 SNS에서 한동안 킹덤 hat이라는 키워드는 매우 뜨거웠습니다. 서양에서는 볼 수 없는 특별한 디자인의 모자와 상투가 외국인들의 마음에 쏙 든 것이죠. 이에 한 패션쇼에서는 갓을 쓴 모델들이 워킹을 선보인 적도 있습니다.
하나의 모자만 쓰는 것도 아니고 상황과 장소에 따라서 달라지는 모자가 외국인들의 눈에는 신비롭게 다가온 것이죠. 아마존에서는 우리나라의 갓이 킹덤 모자라는 이름으로 판매되고 있는데 실제로 갓을 주문하고 쓰고 다니는 외국인들도 있다고 합니다. 이처럼 이제 한국에서는 거의 찾아보기 힘든 옛날 아이템들이 현재 외국에서는 불티나게 팔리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일본인들이 한국의 버선을 그렇게 좋아한다니 조금은 의아하기도 한데요. 그럼 지금부터 버선에 대한 일본인들의 반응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은 옛날부터 저렴하게 좋은 물건을 잘 만든다고 들었어. 그중 하나가 바로 이건가 봐. 어떻게 이 가격에 이런 좋은 아이템을 만들 수 있었던 거지? 일본에서는 500엔은 줘야 양말 한 켤레를 겨우 살 수 있는데 한국에서는 고작 100, 200엔으로 이런 좋은 버선을 살 수 있다니 너무너무 놀라운걸. 한국 여행을 하면 재래시장은 꼭 들르는 편입니다. 그곳에서 안경을 맞추고 양말과 각종 쇼핑을 한 번에 합니다. 그것만큼 즐거운 시간은 또 없다고요? 나도 마찬가지야. 한국에서 쇼핑하건 어느 때보다 즐거워. 일단 한국은 일본보다 저렴하다. 그렇지만 절대 퀄리티가 떨어지거나 하지는 않아. 그래서 난 꼭 필요한 게 있으면 일단 한국에서 택배를 받을 수 없는지 찾아보기도 해. 버선을 신어봤는데 정말 편합니다. 겨울에는 저것만큼 내 발을 따뜻하게 유지해주는 게 없어요. 저는 지금도 신고 있어요. 이걸 신고 코타츠 밑에 있으면 얼마나 따뜻한지 모릅니다. 가장 놀란 건 코타츠가 한국에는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좋은 게 한국에는 왜 없는지, 한국인들은 그럼 겨울을 어떻게 나는지 너무 궁금했어요. 그런데 한국은 버선도 있고 온돌도 있고 너무 좋은 게 많더군요. 일본이 한국보다 여러 방면에서 앞서고 있는 건 맞지만 그렇다고 해서 모든 걸 앞지른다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아. 이런 것만 봐도 그래. 한국인들의 기발한 아이디어가 일본인들을 사로잡았잖아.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칠 텐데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